Lost in rhythms gentle, in a lulling sway, the world around me fades into a tranquil gray. Threads of golden sun weave through the air, notes and dreams entangle without a care. In this cozy corner, my soul. So soft it steals my breath away. Strumming through the silence, a whispering serenade. I let the beat move me in the indie shade. Candles light the room, the world feels so slow. With every strum in the 안녕하십니까 강원도 홍천 초원 부동산입니다. 아, 오늘은 내촌면 아, 와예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큰 잣나무가 있고요. 이렇게 지금 아무것도 안 심어져 있는 땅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앞에 건너집이 보이고요. 이게 관리지역이고요. 800평 입니다. 800평 인데 아.. 이거를 어.. 너무 커서요 3등분 260평, 260평 그 나머지 해가지고서 어.. 이렇게 분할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분할하는데 비용하고 뭐 그거 포함시키면은 뭐한 20만원 밖에 안되는 것 같습니다. 제 지금 쭉 나가고 있고요. 그날 또면은 제가 도면 올려드리겠습니다. IC에서 뭐 가깝습니다. 내추나 IC에서 서울양양간 고속도로 내추나 IC에서요 한. 직선거리 한 4, 500m 360도 휴전하고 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지입로구요 음... 안쪽으로 옮겨볼게요. 안쪽 끝을 해 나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밑에는 논인데요. 이 땅하고 한 5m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길은 저기 제방 도로도 있고요. 저쪽에서 여기부터 쭉 시작해서 여기 파란 물통 이 있는 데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어, 시에도학투였구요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향도 남향이고. 어, 계곡 쪽으로 한번 옮겨 볼게요. 아, 이게 들어오는 지림로고요 아, 이렇게 보시면은, 요쪽이 제 다리 위에구요. 물이 이렇게 양쪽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물량은, 뭐, 이 정도, 지금 이 정도면 여름철에 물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땅은 바로 요 땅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요 땅이구요. 도로는 이렇게 쫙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분할이 요 기점으로 해서 실필지로 분할되는 겁니다 이 정도면은 여기 주 시세는 강쪽으로는 40만원 50만원 그 손이고요 안에 들어와서도 기본 30만원 입니다 이분이 저 몸이 안좋고 해서 팔아가지고 병원비를 쓰려고 금매로 내는 겁니다 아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Lost in rhythm's gentle in a lulling sway The world around me fades into a tranquil g r a y Threads of golden sun weave through the air Notes and dreams and time go without it.